안녕하세요, 크레용팜의 크레용입니다. 장면들의 공통점 파악하셨나요? 바로 1인칭 또는 누군가의 시점샷이라는 건데요. POV샷이라고 합니다. 간간히 등장하는 이 컷으로 씬의 몰입감을 배가시켜줍니다. 이 POV샷을 다양한 상황에 적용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런 사진 보셨죠? 카메라로 1인칭 샷을 찍기엔 장비를 주렁주렁 구성해야 해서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을 활용할 겁니다. 최근 나온 매뉴얼 촬영 앱으로 찍어보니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습니다. 충분히 상업 영상에서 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럼 구독, 좋아요와 함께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냥 돌아가.
이 건물 맞지? 유럽 여행 갔다며. 비싼 거 많다니까 잘 털어봐야지.
오늘은 날이 아니라니까.
날 제대로 잡았네?
와, 천장 높은 것 봐. 와, 장난 아닌데, 여기? 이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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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파 진짜 고급이다. 아, 아, 마실 게 하나도 없냐? 아, 아, 시원하다. 어, 뭐? 아직 하나도 못 건졌는데? 경찰? 아, 알겠어. 어, 증거만 지우고. 어.
살짝만 턱만. 그래요. 이 매직암을 활용해서 앞쪽에 iphone15promax를 지금 달아놨고요. 휴대폰 주변을 Freewell이라는 휴대폰 케이지나 휴대폰 렌즈나 관련 액세서리를 잘 만드는 곳이 있거든요. 좀 거친 촬영을 할 때는 사실 보호가 돼야 되잖아요. 매일 쓰는 우리 소중한 휴대폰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나사홀 같은 게 되게 많이 생겨가지고 엄청 편하거든요. 그래서 매직암이랑 연결을 해서 앞에 ND 필터를 달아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 이 기존에 저희가 갖고 있던 자전거 헬멧에 구멍이 있어가지고 매직암으로 결합을 시켰고요. 우리 촬영 감독이 똑똑하게 보완을 했고, 무게중심을 위해서 뒤에다가 또 다른 장비를 매달아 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됐고, 이 상태로 이제 1인칭 촬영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와, 천장 높은 것 봐. 와, 장난 아닌데, 여기? 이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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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파 진짜 고급이다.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선반 안에 굉장히 간단하게 미니 삼각대를 활용해서 설치할 수 있는데요. Freewell 케이지의 손잡이가 미니 삼각대로 변신하기도 합니다. 촬영은 4K F-Log, 코덱은 H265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블랙매직 카메라 앱을 사용하였는데요. 아이패드와 연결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좀 나오려면은 지금 안 나오거든요. 약간 그렇게 되어 있네요.
아, 시원하다.
지금 2층에 있는 방에다가 문 꼭대기에 지금 아이폰을 설치를 했거든요. 이 또한 클램프와 매직암의 조합으로, 그리고 freewell 케이지를 활용해서 이렇게 완전히 직부감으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와서 지나가는 거를 위에서 이렇게 찍을 거거든요. CCTV가 그 약간 범행 현장을 쫓듯이 그렇게 편집을 할 거거든요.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가벼운 스탠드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부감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이 휴대폰을 카메라 앞에 달아놨어요.
네.
둘 다 아이폰이지만 이거는 카메라 역할을 하는 아이폰이죠. 케이지가 있고 ND 필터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출연을 하는 아이폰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POV 촬영을 할 수 있어 가지고 휴대폰 고정 홀더, 그리고 magic arm, ball head, 케이지까지 연결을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본 거고요. 꽤 재밌는 화면이 기대됩니다. 이렇게 직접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약간 숙이시네, 내리는 거 말고. 이 정도도 괜찮거든요. 이 정도? 네.
뭐? 아직 하나도 못 건졌는데?
경찰? 아, 알겠어. 증거만 지우고. 어. 아.
물건에 카메라를 설치하는 촬영은 어느 방향으로 찍힐지 예상하기 어려워 배우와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돌아버리면 <laughs> 여기가 나와. 네네, 그렇게까지만 안 돌면 절로 보는 것까진 괜찮아요. 네. 오늘 함께 해주신 배우분이 있으시죠? 네, 자기소개와 함께 오늘 촬영 어땠는지 소감 짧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쪽에서 활동을 많이 했었고 지금 또 매체 쪽으로 도전하고 있는 배우 홍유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또 POV라는 되게 독특한 시점에서 촬영하는 것들을 함께 해봤는데요. 또 보시는 입장에서 되게 더 생동감 있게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특별하게 더 기억에 남는 건 제가 헬멧을 쓰고 또 이렇게 촬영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되게 재밌는, 되게 유쾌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폰을 이용해서 또 이렇게 엄청난 촬영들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신선했고요. 처음 보는 이런 장비들을 볼 수 있어서 되게 의미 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이 케이지 있죠? 기종에 맞게끔 나오거든요. 그래서 딱 정확하게 체결이 되고, 또 체결 방식도 열고 닫는 이런 방식으로 돼 있어서 신선하더라고요. 튼튼하기도 하고 편하기도 하고 유용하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또 ND 필터도 있으니까 이렇게 되거든요. 자석 방식이라서 네, 이렇게 꼭 맞죠. 이제 블랙매직이라든지 애플에서 나온 파이널컷 카메라 앱이라든지 그런 거를 사용하면 또 매뉴얼 모드로 촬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때는 ND 필터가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오늘 POV 촬영 정말 정말 너무 즐거웠고요. 결과물도 너무나 만족스럽게 나와서 너무 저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크레용 팜.
팜!